자, 고기는 우선 제가 오늘 이거를 오백 그램을 가지고 지금 잴 거예요. 그래서 보면 고기는 무조건 핏물을 빼셔야 돼요. 그래서 핏물을 뺄 때는 물에 절대 헹구지 마세요. 물에 헹구면 고기 맛있는 맛이 다 없어져요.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이렇게 놓고요. 이렇게 해서 꾹꾹 누르세요. 이렇게 해서 페이퍼 벗겨서 핏물 이렇게 다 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통 불고기랑 다르게 요거는 약간 칼질을 해줘야 돼요. 어떻게 하냐면 고기를 그냥 도마에다 이렇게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칼 끄트머리로 이거를 한 번씩 세로로 칼집을 내주시는데요. 칼은 요 끄트머리가 제일 강해요. 그래서 조금 시끄럽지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 번 왔다가 또 같은 방향으로 한 번 더 가. 이렇게. 그 대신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요. 한쪽 방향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레시피의 양념장 순서를 쭉 썼. 자, 예, 설탕, 매실, 마늘, 후추예요. 그래서 설탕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매실청이에요. 매실. 매실에는 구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이거는 고기를 빨리 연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잡냄새를 없애줘요. 자, 그렇게 해서 설탕, 매실 넣고요. 그 다음에 후려하세요. 제가 양을 딱 정해줄게요. 작은 술로 한 반, 삼분의 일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넣었습니다. 잠깐 끄세요. 한 술 넣었어요. 다 넣고요. 지금부터 고기를 어떻게 무쳐야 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. <laughs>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떼세요. 자, 그렇게 해서 모든 고기에 매실청, 설탕, 마늘, 후추가 골고루 들어가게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해서 냉장고 안에 넣어놨다가 우리 식구가 오, 이걸 먹기 삼십 분 전에 꺼내서 간장 넣고 양념해서 구워요. 그래서 진간장은 자, 이렇게 해서 큰 술로 항상 이렇게 해서 가득 드세요. 다른 거는 계량 스푼이 없어도 그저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고기 양념은 계량 스푼이 있어야 좋아요. 자, 간장 넣고 역시 조물조물 이것도 이렇게 툭툭 털어서 고기를 풀어주고 다시 조물조물, 이 작업이 고기를 맛있게 먹는데 아주 도움을 주는 자-, 작업이에요. 그래서 무조건 조물조물 하세요. 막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떼준다 생각하세요.
자, 그 다음에 참기름은 지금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저는 지금 제가 이걸 한번 구워볼게요. 왜냐면 뜯어도 돼요? 잘 안 돼? 축축축 이렇게, 이렇게 구워요. 고기를 툭툭 털어서 이렇게. 원래 언양불고기는 소스에다 넣고 막 두들겨가면서 볶거든요. 불행히도 숯불이 없어서 우리가 못, 그렇게 못하니까 숯불 같은 향을 내주는 거예요. 불은 세게. 자, 지금부터는 항상 우리가 고기를 구울 때 이렇게 볶잖아요. 이렇게 볶으면 비려서 맛이 없고요. 뒤집어 가면서 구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뒤집어요. 이렇게. 잘난 척하다 태웠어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제가 고기를 풀어주는 거지 고기를 볶는 게 아니죠. 볶는 건 이렇게 볶는 거니까요. 볶지 말고 고기를 이렇게 구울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 배도 고프고, 그지? 냄새를 얼른 넣고 맛있게 싹 주고 오물오물 씹어서 먹으면 돼. 음, 고기